거제자연의벗 거제에코투어 캡틴입니다. 좀 전에 작업을 한 야자매트 깔았습니다. 제 나름 홍포의 상괭이 전망대 해가지고 대병대도 소병대도 멋진 풍경을 보는 바위인데, 도로에서 올라가는 이 길이 경사가 있고 마사토 흙길이라 미끄러워서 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았거든요. 옛날부터 이걸 깔고 싶었는데 다행히 하나 얻어가지고 방금 설치를 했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면 거제도 최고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저는 돌고래 상괭이를 자주 봐서 여기를 상괭이 전망대 이렇게 부르거든요. 멀리 대병대도 소병대도 저기 대매물도 소매물도 가왕도 소지도 뷰가 좋은 자리입니다. 이제 안전하게 이용하시겠죠. 캡틴입니다.